자, 우리 로보티즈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로보티즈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해졌습니다. 로봇 관련주 자체에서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좀만 집중해주세요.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당연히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무슨 가입비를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우리 로보티즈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변동성이 상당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신고가를 이번에 또 달성을 해주면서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뭐였어요? 최근에 로보티즈는 사실 유상증자 이슈가 한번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다른 종목들 같으면 사실 유상증자 나오고 바로 이렇게 테마가 꼬꾸라졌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우리 로보티즈는 오히려 하락이 나왔다가 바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 회복을 해줬습니다. 심지어 신고가도 연일 갱신을 해주고 있죠. 그만큼 수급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로봇 테마 자체에 많은 거래대금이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부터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왜냐면 삼 분기, 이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로봇 관련주들의 이 매출 전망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에 이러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적 기대감이 상당히 있는 상황인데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요, 안 그래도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번에 정부의 수혜까지 겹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부 수혜주는 다시 한동안 상당히 많은 수급을 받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에 실적 발표 시즌에 좋은 결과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매번 도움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로보티즈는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유월 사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오만 팔천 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오만 팔천 원이 언제예요? 오만 팔천 원이면 이때거든요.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계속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따라오신 분들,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이번에 수익 좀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이런 식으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 계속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로보티즈니까 그냥 편하게 로보 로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 무료로만 당연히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무료로 하는 대신 제가 구독 버튼은 받고 있으니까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로보티즈니까 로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또 여러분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어떤 거 있어요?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공유 드리는 게 바로 노하우, 그리고 비밀 종목들도 공유를 많이 드리죠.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을 때가 우리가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넘게 났었는데, 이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종목 어떻게 공유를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케이티씨에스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제가 매도 사인도 이렇게 드렸습니다. 삼천백 원 전후 절반만 일단 매도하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브이아이 지나서 삼천백오십 원 더 비싼 가격에 우리가 매도 잘하고 오전에 수익 많이 보고 이렇게 빠져나왔죠. 자, 그리고 오후에도 하나 더 드렸어요. 어떤 거? 여러분들에게 모코엠시스도 제가 드리고 오후에 급등 나왔죠. 그래서 천육백이십 원 전후 전량 매도 종목 교체하자 매도 사인 나갔고, 이런 식으로 오전 한번 오후 한번 수익 좀 크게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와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저도 여러분들 손실을 볼 때 있어요. 사람이니까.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수익은 최대한 높게 손실은 짧게 가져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있었던 여러분들 뉴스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자, 노랑봉투법 수혜, 로봇주 낙점, 로보티즈 급등 뉴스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로봇주가 엄청 강세인 거 다들 아시죠? 이번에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에 있는 이 증시 자체가 진짜 많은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 상황도 아무래도 너무나 좋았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번에 로봇주는 정부의 수혜까지 받죠? 현재 외국인들은요, 로봇주를 진짜 많이 싹쓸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특히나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몰리고 있는데, 이 자율주행 로봇 전문 기업인 우리 로보티즈도 당연히 당연히 엄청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첨단 로봇 자체의 상용화 속도가 현재 굉장히 빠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로봇 산업이 이 미래 핵심 성장 동력이라는 시장의 인식이 이제는 확실하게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매수세가 현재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까지 다른 테마들에 비해서는 진짜 전망 자체가 너무나 좋은데 로봇 관련주는 비교적 어때요? 상승이 어때요? 많이 나왔어요?
아니에요. 덜 올라줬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좋은 상승이 더 나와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테마 뭐 있어요? 조선 테마, 뭐 방산, 항공, 우주 등등 말하면서 진짜 많은 상승이 있었는데 로봇주는 아직 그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 이제 다음 주자로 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그 중에서 에이아이 로봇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거의 한 삼백 퍼센트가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쭉쭉쭉 다시 한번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부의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일단 로봇에 대한 매출 자체가 앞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이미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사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성장 전망이 리포트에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증권가 리포트에서. 휴머노이드의 핵심은 뭐다? 당연히 자율주행 에이아이 기능 탑재고, 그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로보티즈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좋은 구간에서 꼭 수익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전화번호로 로보티즈니까 그냥 로보 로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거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구독 버튼은 꼭 부탁드린다. 로보티즈니까 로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또 매일매일 제가 공유 드리는 거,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노하우 진짜 매일 드리고 있다. 시크릿 종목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시크릿 종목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시장이 너무 좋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일 최근에 가장 많이 났었던 게 하루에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 수익이었다. 이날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폴라리스 세원 말씀드리면서 추가 수익 많이 나왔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오 분 만에 바로 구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같은 날 드렸었던 우리 콜마 홀딩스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다양한 종목들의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얻어가시고 우리 꼭 한번 같이 한번 나아가 보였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